중. 오케이. 오, 히트, 히트. 와, 멧돼지 엄청나게 사는 동네에서 잠깐만. 터졌어요? 터졌어요, 사장님? 와, 씨. 이야, 무지개 합사의 위력입니다, 이게. 이야, 이건 잡을 수 없는 고기인데. 야, 쇼크리더가 좀 얇은 것 같은데 몇 LB예요?
50.
50LB요? 와, 50LB나 돼요? 이거 안 잡히는 채비인데, 지금. 오, 사장님, 바운스 됐어요. 사장님, 튕겨냈어요, 튕겨냈어요. 이야, 이거, 방어력만 스킬을 올리는 대삼치입니다. 와, 씨. 와, 지금. 자, 오케이. 예, 와.
야, 뻔히 아는데?
와. 자, 이 정도는 상처가 깊지 않기 때문에 바로 후시딘, 꼬매지도 않아도 됩니다. 후시딘만 바르고 바로 놔줄게요. 아, 금방 낫는다, 이 정도.
야, 좋다.